거울 속에 나를 보고 있으면 어쩜 저렇게 바보같이 생겼을까. 딱 이런 꼴 당할 만하게. 너무 허름하게 생긴 것 같아서. 잘난 니들 사랑 싸움에 껴서 바보같이 당하기 딱 알맞게. 너무 허름하게 생긴 것 같아서. 내가 너무 싫어서. 딴 얼굴이고 싶어서. 딴 사람이고 싶어서. 그래서 마구잡이로 칠했어. 그럼 좀 나아질까 하고. 근데 미안해? 그냥 미안해? 뭐가 미안한데? 왜 미안한데? 얼마나 어떻게 미안한데? 왜 진작 말 안 했어? 오해영 사랑해서 오해영 결혼 깨려고 했는데 내 결혼 깨진 거라고 왜 진작 말 안 했어?
말하고 싶었어. 근데 힘들어하는 너한테 또 폭탄 던질 수 없었어. 고등학교 내내 오해영이랑 비교당하면서 살아왔다고. 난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똑같은 이름 가진 걔는 어떻게 살고 있나. 그런 너한테 솔직하게 말할 수 없었어. 상처에 소금 뿌리는 것 같아서 말 못했어.
상처는 뭐가 상처인 줄 알아? 네가 얼마 전까지도 오해영을 사랑해서 그 기집애 결혼을 깨고 싶어 했다는 거. 네가 던진 돌에 그 기집애 대신 내가 맞아서 피 철철 흘리고 있는 동안에도 넌 그 기집애를 생각했다는 거. 난 그것도 모르고 바보처럼 너 좋다고 들이대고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았을 때 그때 다 말했어야 했어. 다 까발리고 정 똑 떨어지게 했어야 했어. 왜? 왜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? 왜?
괜찮은 사람이에요. 엄청. 좋은 사람이에요. 엄청.